안녕하세요, Kaz Game Channel입니다. 이번 영상은 랑그릿사 모바일 율정에 대한 간단 설명 및 팁 영상입니다. 한국 서버 예상 업데이트 날짜는 2023년 4월 12일입니다. 율정이란 이제 은홍 콜라보 이후에 오는 빛의 수호사도와 아단켈모 픽업 때 업데이트되는 영웅 스탯이 더 오르는 신규 컨텐츠입니다. 율정 재화 획득 방법은 이제 형기와 매우 흡사하며 매주 99회라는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을 보시면은 이쪽에 The Way of the Laws, 이제 율정이라는 신규 비경 버튼이 있으며 무기, 갑옷, 투구 이 세 가지 비경 던전들이 있습니다. 월요일은 검과 단검, 그 다음에 화요일은 중갑, 경갑, 투구, 수요일은 도끼, 망치, 활, 목요일은 경갑, 천옷, 금요일은 창과 지팡이, 토요일은 중갑옷, 천투구, 그리고 일요일은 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모든 던전이 오픈이 됩니다. 이제 모든 던전 70레벨 처음 클리어 때는 아무래도 손컨이 좀 필요한 편이고요. 한 번만 클리어하면은 이제 비경의 축복이 생기기 때문에 소탕도 가능하며 20회씩 오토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형기처럼 2, 3인 파티는 되지 않기 때문에 20스태미너씩 혼자서 매일 돌아야 합니다. 장신구 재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던전에서 드랍이 되기 때문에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빵의 경우에는 이제 율정 때문에 존버를 좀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제 99에 매주 제한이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이제 스태미너 빵 존버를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빵을 한 700개 정도 존버를 했지만 율정 업데이트가 한 달이 넘게 지났지만 아직 600개 밑으로 내려가지도 않았습니다. 이제 율정 업데이트 때가 제가 알기로 서밋 아레나 시즌 12쯤에 이제 업데이트가 됩니다. 매주 99회 한 달 동안 꾸준히 돌았다는 기준 하에 두 캐릭터 내지 2.5 캐릭터 정도의 재화가 쌓이게 됩니다. 또한 이제 과금 상품도 새로 등장하게 되는데 이제 글섭 기준으로 이제 65불, 이제 약 8만원짜리 과금 상품 이 재화가 이제 율정 한 캐릭터를 다 찍을 정도의 재화를 줍니다. 그리고 이제 최대 3번까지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과금 상품으로는 이제 여기 13불짜리 16,000원, 약 16,000원짜리고 4번 구매 시 이제 한 캐릭터 장신구를 제외한 모든 율정을 찍을 수 있는 정도의 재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쉽게 말해서 8만원 정도의 과금을 하게 될 경우에 한 캐릭터 모든 율정을 다 찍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한 서브는 조금 다르게 나올 수 있다는 점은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즌 12 서밋 아레나 때는 이제 율정을 아예 과금을 하지 않았다면은 아무래도 PVP 컨텐츠 토너먼트에서 많은 차이가 나고요. 시즌 13까지도 아마 약간의 차이가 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즌 14부터는 이제 아마 율정 과금러와 무과금러 간의 차이가 거의 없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밋 아레나 점수 올리기 기준으로는 15캐릭 정도만 율정을 다 하면 되지만 토너 기준으로는 아무래도 사이드 덱도 있기 때문에 최소 24개의 캐릭터를 율정을 다 해야 합니다. 즉 시즌 12 과금을 다 했더라도 모든 이제 토너먼트 관련 캐릭터들 율정을 다 찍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캐릭터 장비 이제 보시면은 캐스팅 패턴 1 들어오시면은 요런 식으로 창이 보입니다. 각 캐릭터 무기 두 종류, 이제 검과 단검이죠. 로스탐을 기준으로. 그리고 이제 중갑옷, 중갑옷 투구, 그리고 액세서리. 이렇게 총 4종류 내지 5종류의 율정 재화가 필요합니다. 만약에 율정을 다 찍었을 경우에는 이제 체력 500, 방마방 플러스 45, 공격력 혹은 지력 플러스 75, 그리고 기술 플러스 10 스탯이 상승하게 됩니다. 약간 예외적인 경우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아단켈모나 디드리트 같은 경우에는 무기 쪽에 지팡이만 있는데 무기는 이제 한 종류지만 드는 재화는 2배입니다. 물론 올라가는 스탯도 2배고 다 찍었을 경우에 오르는 스탯은 방금 말씀드린 스탯과 동일합니다. 이제 율정 찍는 순서를 이제 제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아무래도 PVP tier가 좋은 순서대로 찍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PVP에서 이제 시즌 12 기준으로 좋은 긴토키, 그리고 빛의 그림자 검의 영혼, 그리고 웨탐, 루크레치아, 이렇게 4명 정도는 이제 0순위로 강력 추천드리고요. 이후 이제부터는 이제 개인의 취향에 맞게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탱커나 힐러를 찍는 것은 조금은 뒤로 미루는 것이 좋으나 딜러나 암살자부터 찍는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예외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빛의 수호사도 1픽을 생각보다 조금 많이 하다 보니까 율정 투자를 좀 빨리 해줬습니다.
물론 이제 광덱 위주 로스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RS, 클로테르, 율리안, 빈센트 이런 캐릭터들을 먼저 찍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율정 찍는 순서에는 정확한 정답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눕덱 유저분들은 딜러보다는 탱커나 힐러부터 투자한다고 들었습니다. 즉 자신의 PVP 스타일에 맞게 율정 캐릭터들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신이 이제 PVP 서밋 아레나에서 2에서 4픽으로 많이 하는 캐릭터들 율정을 먼저 다 찍어주도록 합시다. 이상으로 율정에 대한 간단 설명 및 팁 영상을 마칩니다. 이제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